안녕하세요. 국립발레단 뉴스레터 구독자 여러분, 노래하는 발레리나 김경림입니다. 강릉에서 무용학원을 다녔었는데 처음에는 한국무용을 하게 되었어요. 근데 학원 원장 선생님께서 뭐 체형적인 부분이 발레를 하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서울로 연계를 시켜줘서 예원학교 시험을 보는 계기로 발레를 시작했어요. 이렇게 뭐 유학을 온 거나 마찬가지니까 제가 그걸 이기지 못하고 강릉으로 가면 나는 지는 거라고 그땐 되게 그런, 그런 생각이 강해서 엄마가 막 그냥 그만하고 강릉 와서 같이 살자 해도 절대 안 간다고 막 그런 기억이 있네요. 제가 했던 작품 중에 저는 스파르타쿠스랑 그리고 안나카레니나라는 작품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. 저는 그 주역 무용수들이 극적으로 연기하는 부분에서 되게 감명 깊었고 저런 부분을 저도 한 번쯤은 연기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근데 저렇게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언니들과 오빠들이 너무 멋있었고 저는 그런 연기적인 요소가 들어간 작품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, 상반기에는 해적과 라바야데르 그리고 말갈량이 길들이기를 했는데 그 세 작품 중에서 해적을 하면서 새로운 캐스팅으로 메도라 친구라는 역할을 맡게 되었는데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많은 부분을 연습을 해야 되는 역할이어서 좀 많이 고되기도 하였지만 상반기를 알차게 보낸 느낌을 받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캐릭터 요소가 들어간 작품을 맡게 되면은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고 또 그거에 관한 서적이나 자료들이 있으면 많이 찾아보면서 연구를 합니다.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제가 작년에 대학원 졸업작품 발표회를 하면서 안무를 하게 되었었는데 또 다른 성취감을 느끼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더 좋은 이런 환경에서 작업을 한번 더 해보고 싶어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
무용수는 제가 맡은 역할을 그냥 저 혼자만 열심히 연습하고 연구하고 그러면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는데, 안무가는 의상부터 무대 디자인, 조명, 그리고 무용수들을 어떻게 티칭해서 제가 원하는 느낌을 가르쳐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도 좀 많이 어려웠는데, 이런 작업을 통해서 또 다른 많은 것을 배웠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번 무브먼트에서 Dear라는 작품을 만들게 되었는데 윤희에게라는 영화를 보고 영감을 받아서 만들게 되었어요. 여자와 여자의 사랑을 다룬 작품이거든요. 여자와 여자의 사랑을 뭐 육체적인 부분이 아닌 그냥 정말 마음과 마음 그런 담백하게 그려낸 느낌이 너무나 저는 아름답더라고요. 저도 그런 부분을 그렇게 완벽하게 윤희에게처럼은 담아내지 못하겠지만 무대 위에서 한 번쯤은 그런 걸 표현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번 작품을 만들게 되었던 것 같아요. 여자 둘이 무대 위에 나오니까 여자는 남자와는 또 다른 아름다운 선을 갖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여성의 가장 아름다운 몸의 라인과 팔과 다리의 라인을 많이 생각하면서 안무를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뒤죽박죽인 것 같아요. 뭐 애들 보고 있으면 어, 저런 부분이 너무 좋아서 또 하고 싶기도 하다가 안무가 잘 안 풀리면 내년엔 절대 안 해야지 이런 생각도 하고 뭐 확고한 마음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. 입단하자마자 진짜 바로 만나서 제가 들어온 횟수랑 오빠 만난 횟수가 똑같아요. 벌써 팔 년 차가 되었고, 제가 처음 입단했을 때 베니스 카니발이라는 그 갈라 작품을 하게 되었는데 오빠랑 제가 같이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오빠랑 이렇게 연구하고 하면서 연락하고 하면서 <laughs> 만나게 되었어요. 저희가 항상 같이 발레단 공연을 준비하고 하니까 저의 단점 같은 걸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부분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발레단 생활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찾아왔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오빠에게 조언을 들으면서 많이 극복을 했고 마음을 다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단점이라고는 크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음, 너무 하루 종일 같이 붙어 있는 게 <laughs> 단점이라면 저는 좋은데 오빠가 좀 가끔 힘들어할 때가 있더라고요. 전혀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. 오빠는 다 무-, 발레단에 와서는 조금 제 성격을 많이 안 드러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좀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언제 어디서나 똑같은 김경림인 것 같아요.
제가 노래 부르는 걸 진짜 좋아해서 집에서 유튜브 켜놓고 마이크 들고 노래 부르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테스요.
오빠를 위해서 세레나데를 많이 불러줘요, 제가.
사랑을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할 수 있는.
제가 진짜 해보고 싶은 게 가수처럼 노래 녹음을 해보는 게 저의 꿈입니다. 무대 위에 서는 게 정말 원동력이에요. 막 연습하는 과정도 힘들고 몸도 아프고 하면 정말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정말 많았지만 무대에 서면은 다 잊혀지는 것 같아요. 많은 관객들 앞에서 제가 연습한 걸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나 좋은 직업인 것 같습니다. 노래 가사 한 구절, 책의 한 구절, 아니면 영화 대사 그런 것만 들어도 감동을 받을 때가 있다고 했잖아요. 관객분들도 저의 춤을 보고 그냥 짧은 순간이라도 감동을 받고 가신다면 저는 그걸로 정말 무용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. 항상 관객 여러분들을 찾아뵙기 위해서 열심히 작품을 준비하고 있는데 언제나 국립발레단 응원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